선문차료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. 그 선문차료에 달마대사 저술이라고 뭐 여러 종류가 수록되어 있거든요. 거기에는 달마대사 반야심경 송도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딱 보니까 반야심경을 누가 번역한 것에 달마대사가 송했다고 돼 있나. 우리가 지금 독송하고 있는 번역이 현장 3장이 번역한 반야심경이거든요. 그게 현장역 반야심경이라고 그래요. 근데 그 현장역에다가 달마대사가 송을 단 거예요. 그럼 현장역은 어떻게 되냐? 서기로 650년경에 번역된 거거든요. 근데 달마는 500년대 초에 왔던 분이에요. 이게 도대체가 뭐냐? 그 문헌학을 하다 보면 여기에 딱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이런 고민이 굉장하고 또 역사학에도 그래요. 원효에 대해서 학교에서 강의를 하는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원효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면 저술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원효 저술이. 또 방방곡곡의 원효암이라고 하는 사찰 건립이 어마어마하고요. 또 삼국유사에 보면 원효는 천촌만락을 돌아다니면서 대중불교 운동을 한 분으로 기록이 돼 있어요. 나무아미타불 불러가면서. 그럼 이거를 한 사람이 도저히 할 수 없다. 세 사람이 해야 된다. 오로지 저술만 한 원효, 삼국유사에는 성인성자, 스승사자, 성사라고 그랬어요. 저술만 저술만 평생한 원효 성사가 한 분이 계시고, 전국을 다니시면서 사찰 건립 불사만 불사만 한 원효 성사가 한 분 계시고, 거리거리 서민 대중이 있는 곳에 찾아다니면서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대중불교 운동한 원효 성사가 한 분 계셔서 <laughs> 세 분이 계시지 않고는 이건 불가능한 거다. 이런 게 자꾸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경공 큰 스님한테 한번 하소연을 했어요. 이거 어쩜 좋냐. <laughs> 그러니까 거기서 딱 답을 낸 게, 야야, 꽃나무를 만나면 꽃 향기만 취하지 꽃나무는 보지 마라. 아, 그렇겠다. 그렇겠다. 그래서 이게 달마저술이라고 그러면 저술 내용만 보고 공부하면 되고, 원효암이다 그러면 가서 수행만 <laughs> 잘하면 되지.
이 많은 원효암을 이게 과연 뭐 창건을 하셨을까 말았을까, 이거는 따져도 안 되고 따져봤자 승산이 없어요. 아, 그렇구나. 이게 인문학의 또 한계구나. 인문학에는 분명히 과학성이 있어요. 그래서 설득력이 있는 거예요. 또 분명히 한계성이 있어요. 이게 문제인 거예요. 책만 책만 보다가는 자꾸 옳으냐 그러냐 시비가 생기고 마음은 흡족하지 않아요. 이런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증도가라는 책에는요, 분별명상 부지후. 이 책 보는 건 명상을 분별하는 거예요. 명칭과 형상. 이걸 분별하고 또 구분하고 비판하고, 부지휴라, 쉴 줄을 알지 못한다. 책 보다 보면 그 보기도 전에 딴 책이 더 먼저 볼 게 또 생겨버려요. 그 주석을 본다든지 그 뭐 소개서를 본다든지. 또 한 권 보다 보면 세 권, 네 권 볼 게 또 생겨요. 그칠 수가 없어요, 이게요. 그래서 분별 명상 부지후. 명상을 분별해서 쉴 줄을 모르니, 알지 못하니, 입해산사 도자군이라. 입해, 바다에 들어가서, 산사, 계산할 산자, 모래사자, 모래알을 쉬고 있다. 바다에 들어가서 모래알을 세고 있으니 도자곤이라, 도무지 한갓, 한갓 도자거든요. 오직 스스로 피곤할 뿐이다. 이런 말을 그 영가대사 증도가에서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거 인문학은 꼭 필요한데 이걸로 인생 문제를 해결한다든지 이걸로 어떤 깊은 경지에 들어가는 건 힘들다. 그야말로 분별명상이고 입해산사라. 명칭과 형상, 뭐 형상 이미지지 요새 말로 하면 생각도 상자가 되거든요. 그 명칭과 개념, 논지 이런 것만 자꾸 분별하는 것이고, 이거는 끝도 한도 없어서 입해산사라. 바다에 들어가서 모래알 쉬는 거다. 이제 이런 게 공감이 됐어요.